안녕하세요 여러분, 으내짱입니다. 드디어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 당첨자 발표의 날입니다. 먼저 앞서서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실 줄은 몰랐어요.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댓글을 하나하나 다 읽어봤거든요. 축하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의 말씀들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추첨을 통해서 당첨되신 분들은 좋으시겠지만 안 되신 분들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당첨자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폰에 미리 번호 추첨 어플을 깔아놨어요. 이번에 참여해주신 분이 무려 211분이나 되세요. 1번부터 211번까지 번호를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211번까지 번호를 넣었고요. 추첨을 하러 가기 해볼게요. 자, 실행하기 눌러보겠습니다. 첫 번째 당첨자 번호는 생성 누를게요. 146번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바로 갈게요. 두 번째 당첨자 번호는 생성 133번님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갈게요. 세 번째 당첨자는 84번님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당첨자 번호는 34번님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갈게요. 마지막 당첨자 번호는 201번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5분에게는 남겨주신 이메일 주소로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들을 종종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움을 나눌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